요 텐트 안에 저 엉덩이 베기고 등 베길 때 깔 수 있는 돗자리 대신에, 안 그러면 이
발포 매트 대신에
발포 매트 대신에 깔 수 있는 아주 핫한 아이템. 이름이 뭡니까?
에어박스입니다.
에어박스.
에어박스 사이즈는 210에 240.
지금 210에 240.
네, 210은 고정이고 이제 240은 맞춘 건데, 이 이너 텐트 제품이 노스피크 포레스트 쉐이드 맥스 제품인데 여기에 딱 맞는 사이즈가 200에 240. 칼같이 딱 맞습니다.
진짜 틈 하나 없이 칼같이 원래
네, 210에 240입니다. 반품이 안 되기 때문에 사이즈를 잘 재보고 사셔야 되는데 높이는 10cm입니다.
높이가 10cm.
5cm도 있고 10, 15, 20 많은데 20 쓰는 사람도 봤고 15 쓰는 사람도 봤는데 10cm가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10cm가 가성비 가장 좋고, 뭐 여기는
왜냐면 이게 높아질수록 가격도 올라가지만 너무 무거워가지고 부피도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10cm 추천해드리고요.
바람을 뭐 이쪽으로 넣는 겁니까 여기?
네네. 유사품이 제일 많은데 이 에어박스가 제일 오리지널입니다.
에어박스 오리지널, 오리지널 캠핑 감성.
네. 하고 이게 좀 공기를 빵빵하게 넣으면 너무 단단해서 허리 아프다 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기호에 따라서 바람을 조금 빼면은, 기호에 따라서 빼면은 약간 몰랑하게도 할 수 있고, 일단 밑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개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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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취.
하고 이게 너무 높아버리면 이 천도가 또 낮아지기 때문에 10cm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아니 저쪽으로 바람 넣고 뺄 때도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로 빼는 거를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빼면은 이제 요게 이렇게 빠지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전동으로, 우리는 전동으로.
버튼을 딱 누르면 전동으로. 아니 전동 되기 전에 아마 다 빠졌는 것 같은데. 오, 다 빠지고 슬렁슬렁 다 빠졌어. 순식간에 다 빠졌어.
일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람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뭐 바람 넣을 때도 쓰고 뺄 때도 쓰고.
그렇죠, 그렇죠. 이게 in이 빼는 거야, 공기를. 아웃이 공기를 넣는 거고.
반대쪽으로 해놓으면 왔다 갔다 하면 쓸 수 있는.
예, 예.
요거는 얼마쯤 합니까?
이거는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우리 에어 텐트 사면서.
에어 텐트. 지금 이 텐트 말고도 이 껍데기가 지금 요 에어 텐트입니다. 지금 여기 폴대를 에어로 만든 에어 텐트. 접을 때가 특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시작하면, 왜냐면은 가방이 이제 제한적이니까 잘 이렇게 열 때 어떤 모습으로 들어있었는지를 항상 잘 기억을 하시고 그 모양 그대로 하는 게 넣기가 가장 쉬워요.
오케이.
예.
자, 세로로 한번 접고 3등분, 세로로 3등분입니다.
3등분, 3등분.
세로로 3등분.
이게 무게가 엄청나기 때문에 여자들이 사실은 혼자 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자, 그렇게. 여자가 혼자 하기는 사실 힘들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돌돌 말면.
자, 그리고 또 반틈 접어가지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돌돌돌.
이거 내가 힘이 세니까 하지 다른 여자들은 못할 거예요.
힘센 여자 도봉순 이후로 힘세다 하는 거 처음입니다, 지금.
자, 이제 가방에 넣으면 끝입니다.
와, 가방이 근데 이 보관함이 엄청납니다.
사실 이 약간 좀 크게 접어도 들어가기는 들어가더라, 가방이 커서.
와, 가방 크기가 엄청나네.
그래도 이왕이면 작게 접어야 차에 이제 테트리스 할 때 공간을 덜 차지하기 때문에. 자, 끝났습니다.
자, 에어박스. 와,
한 15kg?
15kg. 자, 한번 들어보자. 어휴. 우와, 무겁습니다. 진짜 15kg 되겠다. 에어박스 그래도 이 무게를 감당할 만큼
좋아, 좋아.
좋기 때문에 쓰는 거겠죠. 에어박스 좋습니다.
비싼 제품이지만 그래도 캠핑장 돌아보니까 없는 집이 없더라고요.
얼마쯤 합니까? 대충.
이거 20 얼마인가? 20 얼마 준 것 같아요.
<gasps> 캠핑 감성.